안녕하세요, 추적입니다. 저기 비행기 날아가죠. <laughs> 오랜만에 을왕리 가는데 어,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가서 일단 왕백합만 잡고 올 생각이에요. 좀 이따 뵐게요. 아, 여러분 혹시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실 텐데 어, 일전에 을왕리 왔던 곳에 지금 똑같이 왔어요. 근데 오늘 날씨가 영하권이에요. 영하권. 너무 추워요. 지금 꽁꽁 싸매고 왔는데 사람들도 없네요. 아, 오늘 백합 잡으러 왔는데 어, 어떻게 조과가 좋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열심히 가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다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제 백합 포인트로 걸어가고 있는데 한 십 분 정도는 걸어가야 돼요. 혹시 바람소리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우, 너무 춥다 진짜. 마스크라도 쓰고 왔어야 됐는데 좀 제가 많이 준비를 못하고 왔네요. 지금 보이는 요, 이 화면으로 한 십 분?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정도 걸어가면 거기가 이제 백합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되고, 제가 가보니까는 그냥 only 백합이에요, only 백합. 그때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오늘 가서 한 번 더 백합 성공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포인트에 와가지고 삽질을 한번 계속 해볼 건데, 어우, 바람이 너무 추워서 어우, 계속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지금 백합 포인트에 왔는데, 어우, 너무 추운데 진짜. 아, 저 이렇게 호미질 하는 게 영상이 보이시나 모르겠네. 어우, 추워. 춥고 힘들고. 아, 지금 영상으로는 못 찍었는데 제가 와가지고 일단 백합을 세 마리를 일단 잡았어요. 후. 아, 조개 구멍이 있는 대로 계속 파야지 두 개가 있을 거니까. 아, 추운 날씨. 아우, 뭐라. 아, 여러분, 이제 땀나기 시작합니다. 아, 이 백합도 웃긴 게 하나가 나오면 그 근처에서 계속 나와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미 세 개를 잡았기 때문에 이 근처에 계속 있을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
아, 어, 추워. 이렇게 추운데, 이렇게 열심히 파는데, 왕백합이 나와줘야 되는데 말입니다. 아, 너무 없는데요? 아, 아, 추워. 추운 것이구나. 추울 때는 조개들도 원래 없나요? 네. 제가 지금 해루질 한 거에 비해 너무 소식이 없는데 지금. 어, 어, 뭐가 하나 걸린다 했더니, 자, 씨앗이 죽진 않은데 백합이 나왔습니다. 자, 더 열심히 파라는 증거인가 봅니다. 백합이 땅속 깊이 있진 않아서 깊이 팔 필요는 없어요. 살짝 살짝 위에만 긁어도 아, 백합이 있으면은 바로 보이거든요? 오, 추워. 자, 일단 잠시 영상을 끄고 한번 열심히 또 옷들을 해볼게요, 여러분. 오, 추워. 아, 여러분, 이것도 참 머피의 법칙이에요. <clears throat> 꼭 카메라를 끄면은 이렇게 대물이 나와요. 자, 제 손바닥만한 거 보이시죠? 백합. 여기 을왕리고요. 여기 백합 밭이에요, 백합 밭. 아, 다시 또 영상 고고하게요. 아. 와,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아, 이거 지금 피조개인데 제 주먹만 해요, 주먹만 해. 아, 아, 을왕리에 날 추워지니까 이런 피조개도 있네요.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아, 대박이네.
여러분, 을왕리에서 지금 나오는 길에 이거 코끼리 조개 맞죠? 이게 지금 길에 떨어져 있어요. 지금 저 이제 나오는 길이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보이세요? 이것도 지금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코끼리 조개가 이렇게 길에 막 널브러져 있어요. 가는 길에. 아, 그래서 지금 가는 길에 땅을 열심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번 몇 마리나 줍는지 한번 볼게요, 이따가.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왕백합. 이거 손바닥만 해요. 엄청 크죠? 이렇게 왕백합. 큰 거는 이렇게 두 개를 잡았고요. 나머지는 조금 씨알이 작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손바닥만한. 와, 피조개 보세요. 엄청 크죠? 이렇게랑. 자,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순간적으로 코끼리 조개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우럭조개예요. 우럭조개. 우럭조개 엄청 많죠? 아, 이것도 우럭조개도 완전 손바닥만 합니다. 그 다음에 <laughs> 간질맞지만 맛조개 하나 이렇게 나오는 길에 잡았고요. 동죽이 이렇게 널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동죽도 그냥 이렇게 주워 왔어요. 이렇게 동죽도 많죠? 자, 코끼리 조, 아, 코끼리 조개래. 우럭조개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오늘의 조과였습니다.